코치님들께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례를 두 가지 얘기를 하면, 하나는 이제 일대일 코칭을 하셨던 사례예요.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사례였는데 조금은 정상적인 가정에 있지 않은 청소년을 대상으로 이제 코칭을 기관에서 하는 케이스였는데, 어, 코칭을 할 때 사실 우리가 이렇게 눈을 마주 보면서 해야 되는데 청소년 고객은 뭐 침대에서 나오지 않고, 하지만 코치님은 고객이 그 살아온 여정을 알기 때문에 수평적인 관계를 잘 형성을 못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칭 받아줘 막 이런 느낌으로 관계가 형성이 된 거예요. 그 부분을 조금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데, 이제 supervision이 다른 건 뭐냐면 슈퍼바이저 코치가 이게 윤리적으로 어떤 이슈가 있느냐, 전문 코치로서 이걸 한번 들여다보게 해요. 코치와 고객 간의 관계가 코칭에서는 이 partnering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partnering이었느냐, caring이었느냐, 이 부분을 들여다보게 하는 거죠. 이거는 되게 윤리적인 이슈예요. 그런 것들을 보도록 해주고, 왜 이런 관계가 형성이 됐을까? 그거는 아, 본인이 커리어 맘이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케어해주지 못하는 약간의 미안함, 죄책감이 들어서 약간 이러한 삶의 여정이 이 코칭 관계에서도 반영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라고 했을 때 실제 가서 어떻게 할 건지를 그 supervision 장면에서 한번 해보게끔 하는 거죠. 근데 내가 생각이 바뀌었다고 해서 행동이 한 번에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어 막 음, 네 코치님 네 하면서 제가 막 딴짓하고 음, 연필을 두들기고 막 이러는데 코치님이 여전히 부드럽게 웃으면서 어, 누구야 있잖아, 나는 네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거 아니다. 되게 단호하게 어떻게 다시 해보겠냐라고 해서 정말 그 웃음이 사라진 상태, 하지만 내가 너를 존중하고 있어 라고 하는 기본적인 생각 과 말투로 이렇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해드렸던 케이스. 자, 왜냐하면 supervision은 코칭과 다르다고 했잖아요. 끌어내는 것만이 아니라 예, guiding을 해줘야 돼요. 슈퍼바이저 코치가, supervisee 코치가 전문 코치로서 제대로 갈 수 있도록 guiding을 해줘야 되는 이 부분이 supervision 역량에 있거든요. 예, 코치님이 이걸로 사실은 코칭을 많이 받았었는데, 아, 내가 전문 코치로서 어떻게 앞으로 가야 되고 그 청소년들과 어떤 관계를 형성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되게 명확하게 본인이 어, 알게 됐고 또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되고, 근데 그 기준에는 내가 전문 코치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가 이 기준이 명확했던 거죠. 음.
내가 코칭을 했다면 사실 이런 guiding을 해드리면 안 되는 거죠. 본인이 그냥 성찰하고 어, 발견하고. 근데 supervision에서는 supervisor 코치가 되게 기준은 되게 명확해요. 당신이 전문 코치로서 음, 제대로 가고 있느냐. 네.
그거 되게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알려드리네요.
그렇죠. 근데 이게 개입이 아, 내가 위에 있으니까 아래에 있는 supervisor한테 지시하고 어, 너 이렇게 해야 돼. 이게 아니라는 거죠. supervision에서도 되게 중요한 건 수평적인 관계예요. 전문가로서. 예. 그러니까 전문 직업인으로서의 동료로서 guiding을 해주는 거. 같이 등산을 해요. 등산을 하는데, 예, 등산 전문가야, 둘 다. 하지만 어떤 포인트에서는 동료 전문가가 조금 더 뭔가 도움을 줄 수 있잖아요. 그 정도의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사례로 들어주신 코치님하고 최근에 뭐 연락이라든지 하신 적 있나요?
어, 요번 주 토요일에 만날 거거든요.
아,
어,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후기가 되게 궁금해져요.
<laughs> 그죠?
<laughs> 네.
네. 또 한 사례는 팀 코칭을 하시는 두 분의 코치님의 사례예요. 팀 코칭은 두 분이 들어가시거든요. 두 분이 들어가셔서 한 팀을 코칭을 하는데 막 urgent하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정말 어, 이, 이, 이 팀 코칭은 망했다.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한번 supervision을 받자. 그래서 이제 줌으로 supervision을 받으셨어요. 팀 코칭에서는 제일 중요한 컨셉 중에 하나가 하나의 entity로 본다. As a single entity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팀에 팀원들이 여러 명 있잖아요. 그럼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 팀을 하나의 존재로 보는 거죠. 어떻게 보면 팀 코칭은 일 대일 코칭과 거의 유사해요. 어. 예를 들면 난 내 간과 위와 뭐 심장이 있는데 이게 뭐 아프다 그래서 이 간 스스로가 막 치유하고 이러는 거 아니죠. 내가 치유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똑같아요. 팀이 있으면 둘이서 이렇게 막 갈등이 있다. 그럼 두 사람의 갈등을 코치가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팀 전체한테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파악하고 있는지, 어떤 게 필요한지 팀 전체에게 코칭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팀 코칭에서는 개별적으로 질문하지 않아요. 생각보다 어려워요. 이제 그 상황이 뭐였냐면 팀원들이 여러 명 있는데 그 팀 코칭에서 두 분이 갈등이 있었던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도 두 분이서 어, 좀 갈등 상황이 수면 위로 올라오고 코치님이 얘기하면 아니 그걸 어떻게 아세요? 방어적으로 질문을 하시고, 그러니까 두 코치님들은 그 두 사람한테 집중해서 아 누구누구님 뭐 누구누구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팀 코칭을 하면 안 되거든요. 본인들이 그걸 이제 발견하신 거죠. 하나의 entity로 생각했었어야 되는데 두 사람의 포커스에서 코칭을 하시게 된 거죠. 아이씨에프의 팀 코칭 필기 시험에 보면은요, 이제 시나리오가 나오고 best, worst를 선택하게 돼요. Worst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뭐냐면 개별적으로 질문을 하거나 요청하는 거예요. 하나의 entity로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 사람한테 포커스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팀 코칭에서는 개별적으로 질문하지 않는다, 개별적으로 요청하지 않는다. 왜냐면 두 사람이 텐션이 있고 그러면 팀 전체가 다 느끼는 거잖아요. 그러면 팀이 스스로 해결할 그 능력이 있다고 믿어야 되는 거죠. 팀을 믿어야 돼요. 어. 뭔가 팀 코칭을 하다 보면 이 다이나믹이 너무나 커요. 이 역동이 예측을 불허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 entity로 팀을 믿지 않으면 불안해서 코칭을 못 해요. 무슨 일이 터질지 모르는데. 예, 그래서 그 팀을 믿어야 돼요. 즉 우리가 코칭할 때, 일대일 코칭할 때도 고객을 믿잖아요. 고객한테 무한한 가능성이 있고 선한 의도가 있고 해답은 그 사람 안에 있고 그 사람은 전인적인 온전한 인간이다. 이걸 믿잖아요. 팀 코칭도 마찬가지예요. 그 팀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고 선한 의도가 있고 팀 안에 해답이 있고 팀 자체가 전인적인 온전한 존재이다. 하나의 entity다 라고 하는 걸 믿으면 되게 편안하게 코칭을 할 수 있는 거죠. 그 후기를 들었어요. 오늘.
아, 어땠대요?
어저께 코칭을 하셨어요. 너무나 성공적이었다. 두 분의 코치님이 말씀하신 게 우리가 그 팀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했고 막 해결해 주려고 했던 거죠. 그들이 해결하게끔 한 것이 아니라 그들도 알았던 거예요. 아, 두 사람이 치열하게 막 이랬는데 다른 팀원들이 아무런 역할을 못했던 거죠. 그래서 이번에 팀 코칭의 주제를 가지고 오기 위해서 팀 코칭 하기 전에 자기네들끼리 회의를 했다는 거예요. 팀 코칭 아젠다로 뭐가 좋을까? 어떻게 보면 그 과정이 필요했는데 또 그 과정에서 이 두 분의 팀 코치님들이 그 자리에서 성찰하게끔 했던 기회를 줬다면 조금 더 속도는 났겠죠? 하나 또 의미 없는 건 없다. 하지만 코치님이 없었을 때와 있었을 때의 차이는 뭐냐? 코치님이 그 순간에 같이 했기 때문에 성찰할 수 있는 순간을 가져갈 수 있다. 이게 이제 큰 차이겠죠. 그래서 두 분들이 아, 역시 어, 코칭 철학이 너무 중요해. 예. 다시 back to basics로 가셨던 그 케이스도 있었어요.
결론은 코칭 철학.
저는 또 한편으로는 음, 두 분이 코칭 슈퍼비전을 밟지 않았다면 뭐 그거 자체가 망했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 경험을 통해서, 왜냐하면 그 팀이 자체적으로 성찰할 수 있는 에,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 순간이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이 코치님과 했, 함께했던 경험들이 그분들한테는 그냥 날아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망했다기보다는 이 과정을 통해서 이제 우리 두 분의 팀 코치님들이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을까. 아이씨에프에서 코칭 슈퍼비전은 코치들의 성공과 실패를 함께 나눌 수 있는 되게 안전한 공간이다라고 이제 그 아이씨에프 홈페이지에 그렇게 써 있어요. 그런데 슈퍼비전 역량에서 failure라는 단어를 안 써요.
아.
네, 실패라는 단어를 안 쓰고 setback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들은 단어 하나하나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되게 신중한 거죠. 그냥 failure라고 success and failure를 예, 쓰면 되는데 왜 setback으로 썼을까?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이 성장의 과정인 거잖아요. 그래서 성찰해야 되는 거죠. 조금은 뒤로 물러서서 그것을 들여다본다. 코치님들의 성장 과정에서 실패가 아니다라는 걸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setback이란 단어를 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